네, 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볼 종목 오픈엣지테크놀로지 가지고 왔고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여러분들도 모두 아시다시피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테마인 AI 섹터의 대장주 역할을 해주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상장 이후에 꾸준히 주가가 상승해 주면서 전고점을 만들고 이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 박스권 구간 안에서 움직여 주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께서는 지금 오늘 발생한 신고가 영역에 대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많이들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속 시원히 이야기해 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자면 현 시점 절대 매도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오히려 홀딩을 통해서 추가적인 수익 노려볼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게 단순히 차트만 보고 신고가 돌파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나올 거다 이렇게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는 건 절대 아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1분기 실적 추정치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고요. 예정이 되어 있는 계약 건수에 대해서도 모두 확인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제가 체크했기 때문에 실질적인 실적이 굉장히 전망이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그뿐만 아니라 제가 AI 산업 분석, 이 산업군 자체에 대한 분석과 앞으로 3월 달에 발표될 기사들에 대해서도 모두 체크를 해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재료적인 측면을 모두 분석하고 제가 확신 있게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작년 10월 20일 주가 바닥 구간에서 장전에 핵심 스윙 종목으로 추천을 해드리기도 했는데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17,500원 이야기 드렸고요. 목표가는 여기에 25,000원까지, 손절가도 13,500원 이렇게 모두 확인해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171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10월 20일 이렇게 하락이 나온 시점에 제가 추천을 드렸고요. 이 바닥 구간에서 당연히 17,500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한 달 가까이 이렇게 충분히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손절가 13,500원까지는 당연히 도달하지 않은 채로 목표가였던 이 25,000원까지 올라가준 모습 실제로 확인이 되실 거고요. 그때 문자 받으셨던 분들이라면 60% 가까운 수익 모두 다 쉽게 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었던 부분 자체가 기업에 대한 실적과 전망 등이 모두 확인이 되고 난 뒤에 시장 분위기를 확인하고 이때 가장 주목받을 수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는 수급이 몰려줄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체크를 해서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지금 이 시점 오픈엣지테크놀로지 마찬가지로 주가가 고점을 돌파해 줬다 뿐만 아니라 실적 자체에 대한 확신도 있고요. 지금 거래 대금 자체가 이렇게 상승 시기에 맞물려서 충분히 주가가 오르는 이 시점에 거래 대금이 터져준다는 것 자체가 추가적으로 아직 상승할 여력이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현 시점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 가장 중요한 17,500원대 이 지지라인이 깨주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만약에 지수 하락으로 인해서 시장 분위기 자체가 전반적으로 침체될 경우에는 이 25,000원까지는 주가가 밀릴 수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현 시점 오픈엣지테크놀로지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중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방향성 자체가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제가 방금 말씀드릴 때 실적 추정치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 추정치에 대한 변화가 있을 경우 혹은 이 3월 달에 발표될 기사 일정에 대한 변화가 있을 경우 제가 각 시나리오별로 핵심 매매 전략들, 손절가와 목표가를 어떻게 변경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모두 체크해 두었기 때문에 현 시점 대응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제 개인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 자료들 모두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현 시점 주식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어려워하실 부분이 종목 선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단타 종목 장 전에 미리 보내드리는, 제가 시가 베팅하실 수 있게 손절가 목표가 모두 정해서 보내드리는 이 단타 종목과 아까 보여드렸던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처럼 핵심 스윙으로 가져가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라면 제가 100% 무료로 이 종목들에 대해서 도움을 드릴 건데요. 지금 계좌에 파란불이 들어와서 손실로 인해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현 시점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이 종목들에 대해서도 확인을 하시고요. 단순히 종목뿐만 아니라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되는지, 제가 왜 이 종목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실시간 라이브 통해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죠.
이 부분까지 참여하실 수 있게 제가 전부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계좌 손실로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요. 이런 부분들 모두 확인을 직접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 발송해드렸던 이 단타 종목들, 시가매수 종목이 어떻게 수익을 내고 손절은 어떻게 또 진행되었는지 이야기 드릴 거고요. 이 핵심 스윙 종목, 보유하고 있었던 스윙 종목들을 어떻게 수익 냈는지에 대해서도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top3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20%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던 분들에게 제가 오늘 보내드렸던 종목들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바로 확인시켜 드릴 텐데, 뿌리오라는 제가 문자 발송해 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고요. 박영재, 제 이름 세 글자 등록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010-8000번에 1904번 제 개인 번호 단 하나만 등록이 되어 있고요. 상단의 배너와 하단의 배너 모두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신다면 문자 발송 결과에 들어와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렸던 오늘 2월 13일 8시 41분 제가 장 전에 문자 보내주신 213분 모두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렸고요. 문자 보내드렸던 종목들, 오늘 시가매수 진행된 종목들에 대해서 바로 확인시켜 드릴 텐데, 여기 보시게 되시면 제가 첫 번째로 HPSP 보내드렸고요. 가온칩스까지 이렇게 두 종목은 제가 AI 반도체 테마에서 오픈AI에서 최대 9100조 투자금을 확보 추진 중이라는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시장 자체는 반도체와 on-device AI 섹터에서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가장 컸다고 판단하고 그 섹터에서 제가 두 종목을 보내드렸습니다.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리면서 동일 섹터에서 두 종목을 보내드린 이유 역시 이 두 종목 중에 오늘 AI 대장주가 나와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제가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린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제가 정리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종목 삼부토건 보내드렸는데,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일본에서 우크라 재건을 위해서 1,400억 지원금을 보내주었다는 재료가 확인되었고요. 이 1,400억 지원금에 대해서 규모적으로 보게 된다면 제가 방금 이야기해드렸던 9,100조에 비해선 상당히 작은 규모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시장 자체가 움직이기엔 충분한 재료로 판단했기 때문에 삼부토건에 대해서도 제가 보내드린 겁니다. 그러면 오늘 바로 HPSP부터 수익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확인시켜 드릴 텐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5만원 이하 시가 매수 진행할 수 있도록 이야기 드렸고요. 목표가는 58,000원까지, 손절가는 48,000원으로 이야기 드렸는데 이 48,000원 손절가 닿지 않은 게 지금 바로 확인이 되실 거고요. 5만원 이하 시가 매수 진행된 이후 보시게 된다면 목표가 58,000원까지. 여기 보시게 되셨을 때 오늘 당일 단타 수익으로만 16% 이상 크게 챙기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이야기해드렸던 이 58,000원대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충분히 지지를 받을 수 있을 이런 구간을 목표가로 제가 잡았기 때문에 확실히 수익을 내드릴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단타를 접근할 때도 충분히 의미가 있는 구간으로 목표가를 설정을 하셔야지 주가가 눌릴 때도 충분히 매도가 가능한 거고요. 목표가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높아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가온칩스에 대해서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시가 매수로 이야기를 드렸는데 장 전부터 갭을 크게 띄울 수 있을 만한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제가 시가 매수로 이야기를 드렸고요. 시가 매수 이후 목표가인 8만원까지 도달해주면서 지금 현재까지도 이 8만원 부근에서 제가 이야기 드렸던 목표가 부근에서 충분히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지만, 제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손절가를 시가 이탈 시 손절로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매수를 진행한 이후 시가 이탈이 되었기 때문에 너무 아쉽게도 가장 저점에서 오늘 매도를 하셨더라도 1% 가까이 아주 작은 손실로 손절 마무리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가온칩스를 시가 이탈 시 손절로 이야기 드린 이유 자체가 갭 자체가 너무 크게 진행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갭을 크게 띄울 경우에는 차익 매물이 한번 나오기 시작한다면 큰 폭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안전하게 가져가면서 너무 아쉽게도 손절로 마무리되었고요. 마지막 3부 토건에 대해서 보시게 된다면 3부 토건은 제가 시가 매수 이후 목표가를 2,300원까지, 손절가는 2,070원으로 잡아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보시게 되더라도 시가 매수 이후 손절가 이탈은 당연히 없었고요. 시가 매수 진행 이후 오늘 6% 가까이 수익을 내고 나온 부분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단타를 진행할 때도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 근거를 확실히 파악하고요. 당일 시장에서 가장 부각받을 수 있는 섹터 이 안에서 수급이 몰릴 만한 징조가 보여준 매수 근거가 있는 종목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지 단타 관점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종목뿐만 아니라 왜 이렇게 매수를 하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꼼꼼히 확인을 하시고 주식 매매 하심에 있어서 도움을 좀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보유하고 있는 저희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년 12월 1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12월 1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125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7,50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22,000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4,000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22,000원에 도달 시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6,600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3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12월 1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7,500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22,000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200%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50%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40,300원까지, 4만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12월 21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14,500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23,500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50% 매도, 50%는 종가 기준으로 원래 목표가였던 23,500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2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8시 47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1월 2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15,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30,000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1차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100% 가까이 92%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30,000원 도달 이후에는 30,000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50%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100% 넘어가는 150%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